마지막입니다. 오케이, 자, 호흡합니다. 넘어지셨어요. 하여튼 넘어지시면서 어깨가 심하게 부셨다.
이렇게 부러졌었고 견갑골 이게 CT일 거예요.
여기가 이렇게 부러지신 거지.
아, 이게 이렇게 부러진.
양쪽도 만세 해보실까요? 거의 비슷하죠?
오, 오, 신기하다.
아까랑 다르죠?
팔이 거의 맞춰졌네요.
이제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기적이라 그러는데요. 지금 이렇게 되는 게 기적이래요.
기적이요?
네.
항상 이렇게 근무복을 갈아입으시는 건가요?
아, 뭐야, 갈아입는 거 찍으셨어요?
네, 도찰 취재입니다.
아, 이거 찍으시면은 좀 사복 입은 모습이 좀 어색하지 않나?
<laughs> 곤란한가요? <laughs>
사복은 그냥 일반 사람입니다.
음,
<laughs> 네, 마스크까지 써야 이제 비로소 권원장이 완성됩니다.
혹시 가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저는 이제 밸런스 엘 스트레칭 원장 권하늘이라고 합니다.
밸런스 앤 스트레칭이 어떤 샵인가요?
밸런스 엘 스트레칭은 특별히 이제 체형 관리가 필요하거나 몸의 아픔으로 인해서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 그런 분들의 근육을 관리해드리는 곳입니다.
음,
제가 수기로 우리 스트레칭 해드리고 근육을 이완해드리고 그 다음에 관절의 주변 부분들을 스트레칭 해드리는
음. 스트레칭 샵은 보통 한 번 받으면 얼마나 해드리는 건가요?
1시간 봐드립니다. 대부분 다른 곳에서는 상담시간 포함 60분 해드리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우리 시간을 좀 널널하게 잡아서 그분과 상담을 좀 충분히 하고 그 다음에 60분 관리를 봐드립니다.
음, 이제 곧 있으면 손님이 오시겠네요.
네, 이제 곧 있으면 오십니다. 이번 손님은 특별 케이스세요. 이분이 이따가 한번 사진 같은 거 보여드릴 텐데 넘어지셨어요. 하여튼 넘어지시면서 어깨가 심하게 탈구되면서 어깨 뼈가 안쪽에 견갑을 팍 치면서 빠졌나 봐요. 그러니까 계단에 구르셨다 했거든요.
음, 음,
그러면서 아래에 있는 견갑이 부러졌어요. 한 이 정도?
아,
작지만 2, 3cm 정도 부러졌는데 그걸 수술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한 두 달인가 이렇게 가만히 계셨던 분이거든요.
음,
지금 외회전이 아예 안 돼요. 처음에 오셨을 때는 팔도 이 정도밖에 못 올렸었어요.
음,
그리고 투구 자세라 그러잖아요. 우리 공 던질 때 이 자세로 던지잖아요. 야구 선수들이. 이 자세도 이렇게 안 됐었는데 이제는 한 이 정도 옵니다. 그리고 열중쉬어 자세도 그러니까 여기가 너무 아프셔서 한 이 정도 됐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올리기 불편하지만 여기까지 옵니다.
음,
지금 이게 지금 아직 안 되시는 상태예요. 근데 이분이 신기한 게 8월 달부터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나게 회복이 빠르세요. 왜냐면 이분이 간절하시다 보니까 제가 숙제를 내드리면 숙제를 막 집에서 두세 시간, 그러니까 아이들 다 재우고 나서 밤에 두세 시간 막 하신대요. 근육 이완을 도구로 막 푸는 거.
음. 아, 그러면은 이렇게 스트레칭 센터를 하면서 근육을 풀어주는 거 이외에도 근육 관리를 해주시는 거네요?
제가요? 제가 <laughs> 숙제를 내드리면 그분이 그거를 하시는 거예요, 집에서.
<laughs> 아,
왜냐면 그분은 엄청 일반인들보다 불편하신 분이잖아요. 수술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어쨌든 뼈는 잘 붙었습니다. 뼈는 붙었기 때문에 제가 관리를 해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일주일에 2번 정도 제가 1시간씩 봐드린다 그래서 개선이 빠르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자기가 스스로 지속적으로 근육을 풀어줄 수 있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회복의 속도가 조금씩 더 빠르거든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도 기적이라 그러는데요. 지금 이렇게 되는 게 기적이래요.
기적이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피디님 너무 좀 고급스럽게 좀 오해.
그렇게 아프신 분이 오셨을 때 지속적으로 받으시면 효과가 있을까요?
당연히 효과 있죠. 이번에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 정도밖에 안 올라갔었어요. 그리고 어깨도 봐봐요. 그냥 어깨가 자연스럽게 올라가죠. 근데 그분은 이 견갑이 뜬 상태에서 얘를 올리려고 견갑골까지 사용되면서 이렇게 올리셨었어요.
음.
이해하셨죠? 근데 지금은 여기가 살짝밖에 사용 안 되고 여기 귀 뒤에까지 넘어갑니다. 이렇게 만들어 드렸어요. 네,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들어오세요. 네, 찬물 한잔 드리겠습니다. 요즘 좀 어떠셨어요?
금요일 되니까 피곤하죠.
근데 어제 어떤 자세 하신 거예요?
외부 베개 뒤에다 놓고 제 나름대로 선생님이 알려주신 거랑 예, 그냥 안 아플 때까지 세질 않아요.
티무브 그거 하셨어요? 몇 개 하셨어요? 한 100개 정도는. 근데 그거 하고 나니까 어때요, 확실히?
통증이 없어지니까 거기가 좀 잡히는 느낌, 거기가 통증이 강하고요.
맞아요. 거긴 능형근 쪽이에요.
아, 예. 여기 이렇게 부러졌었고, 견갑골이거든요.
어떻게 아프셨다.
이게
여기가 이렇게 부러지신 거죠?
아, 이게 이렇게 부러진 사진인 거예요?
CT일 거예요. 예, 견갑골이. 모르겠어요. 저도 순간은 기억이 안 나는데 2층 계단, 건물 계단에서 핸드폰을 봤던 것 같아요.
네.
헛디뎠겠죠? 헛디디니까 이제 부를 것 같아가지고 무의식적으로 이제 짚은 거죠. 짚으면서 너무 세게 짚으니까 예, 여기가 이제 상완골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상완골이 탈구가 되면서 원래는 탈구만 되고 마는데 너무 세게 나가면서 순간적으로 견갑이 저는 뒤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앞에도 견갑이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다 연결돼 있더라고요.
네.
상완골이 견갑을 치면서 견갑골은 부러지고 상완골은 이제 완전 탈구돼가지고.
그 티무브 자세 할 때 더 아예 높이 올려서 위에를 타겟팅하고 그 상태에서 무게를 아예 거기다 실어서 시소 자세처럼 계속 움직여야 돼요.
그쵸. 네네네네.
한번 올려보실까요? 네, 이제 다 그 다음에 투구 자세 한번 해보실게요. 오, 한번 열중샷 자세 한번 해보실까요? 지금 어떠세요? 땡기세요?
땡기죠. 처음에가 얘가 항상 땡겨요. 누워가지고 바닥에 대버리고 하니까.
네. 맞아요. 그래서 저도 조금 보조로 밀어드리려고요.
예, 근데 예, 여기 끝에 여기 있죠.
제가 밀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여기.
잠시만요. 네, 한번 엎드려 보세요.
이제 고통 시작인가요?
<laughs>
보통 이렇게 시작하기 전에 상담을 먼저 하고 시작하는 건가요?
아, 네네. 상담을 저는 처음에 왔을 때 좀 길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주 오실 때마다 어떠셨는지, 숙제를 또 하셨는지, 또 이제 가동 범위 상태가 어떠한지 이런 것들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 들어갑니다.
음. 어,
네.
사람마다 관리하는 방식이 다를까요?
그렇죠. 이제 기본적으로 루틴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우리 회원님은 어깨가 더 안 좋으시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인 골반도 잡고 가야 돼요. 골반에 있는 주변의 근육을 또 이완시켜주고 골반도 부드럽게 스트레칭을 한 다음에 어깨를 잡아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하나의 유기체로 관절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곳만 봐드린다 그래서 그 부분이 낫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되 아픈 부위를 더 집중해서 봐드리죠. 네, 한번 힘 빼보세요.
오, 이제 거의 뭐 미세한데요? 한 0.5cm? 어제 오른쪽에 대고 주무셨다 했잖아요.
왼쪽이요.
왼쪽에 대고 주무셨어요? 이쪽에?
네, 그쪽이.
네, 가만히 계셔보세요. 그러네요. 여기 대고 잘 자시네. 그래도 각도가 굉장히 많이 회복됐어요. 35도에서 40도가 정상이거든요. 거의 여기가 그래요. 지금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 한 35도, 여기 한 40도.
많이 호전되어 있는 상태인 건가요?
아, 그럼요. 골반도 많이 굳어 계셨었어요. 원래는 골반 때문에 오신 게 아니라 어깨 때문에 오셨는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저는 봐드리니까 골반도 많이 굳어 계셨는데 집에서 두세 시간씩 <laughs> 푸시니까 안 좋아질래 안 좋아질 수 없는.
음, 처음에 이렇게 근육을 풀어드리는 과정인 건가요?
맞습니다. 하체에서부터 풀어드립니다. 이 하체 쪽에 근육이 꽉 타이트하게 잡고 있잖아요. 그럼 위쪽에 있는 허벅지랑 엉덩이 그리고 허리 근육까지를 잡아 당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허리가 안 좋은 분들이나 골반이 안 좋은 분들은 반드시 하체까지 이렇게 이완을 해주셔야 전체적으로 이제 하체 근육이 느슨하게 이완이 되어지면서 허리 근육이랑 우리 엉덩이 근육을 당기지 않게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부분 관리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부분 관리를 해드린다 할지라도 골반이랑 허리는 짧게라도 봐드려야 돼요. 처음에 오셨을 땐 여기도 엄청 텐션 높았었는데 맞죠? 골반도 바닥에서 많이 뜨시고 하셨었는데
아직까지는 좀 시원하신 느낌이네요.
그쵸. 지금은 마사지 받는 느낌이라.
저는 이제 억지로 하진 않고요. 아니, 오해하실까봐 우리 시청자분들이 억지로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음, 아,
받으시는 회원님의 합의 하에 하는 거기 때문에.
이게 또 잘 참아주시고 고통을 감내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고강도로 해주시는 거죠?
네. 그렇죠. 그걸 제가 여쭤보고 하거든요.
음,
근데 싫다라고 하시면 저는 그냥 그분의 상태에 맞게끔, 통증의 강도에 맞게끔 해드립니다. 왜냐면 괜히 이제 동의 없이 억지로 하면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에.
사람마다 그런 강도를 조절을 해주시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억지로 하게 되면 그 다음날 더 아파요. 그럼 이제 두려움에 빠질 수 있거든요.
음,
잘못된 거 아닌가? 그러면 이제 <laughs> 내 몸이 이상하구나 라기보다 여기서 잘못 받았나? 이런 오해가 살 수 있기 때문에 네네, 충분히 설명을 해드리고, 자, 여기도 쏙 집어넣어줍니다.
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게 강도를 세게 하면 세게 할수록 잘 풀리는 건 있는 건가요?
아니요, 그것도 아니에요. 세게 한다 그래서 잘 풀리는 게 아니고 그분의 이제 근육의 상태가 제가 5 정도의 힘을 줬을 때 5 정도를 버틸 수 있는 근육의 상태냐, 5 정도로 해서 풀어주면은 잘 풀리죠. 근데 이분의 근육의 상태가 너무 통증이 심하고 근육이 많이 굳어져 있어서 최대 3 정도밖에 못 견딘다. 근데 내가 5 정도 힘을 줘요.
음,
그럼 이분은 도리어 근육이 경직됩니다. 너무 아프니까 근육을 이렇게 꽉 힘주게 되는 거예요. 그럼 도리어 풀리기보다는 담이 걸릴 수 있고 그 다음날 근육통이 좀 엉뚱하게 안 좋은 방향 쪽으로 올 수 있어요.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근육에 힘을 빼면서 참을 수 있는 정도로 힘을 실어줘야 돼요. 어떤 분은 3 정도에만 힘을 뺄 수 있고 어떤 분은 5 정도의 힘을 뺄 수 있어요.
음.
근데 우리 회원님은 한 거의 8에서 10 정도 <laughs> 힘을 빼시는 것 같아요. 주시고요.
네.
스트레칭 한번 없고요. 자, 무릎에 힘 빼세요. 허벅지 앞에 당깁니다.
여기는 어디를 풀어주는 동작인가요?
아, 이거는 이제 허벅지 앞에 스트레칭 해주는 거예요. 이거 현대인들이 많이 앉아있다 보면 이 앞쪽의 근육들은 짧아져요. 찌그러진 깡통의 한 부분처럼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짧아집니다. 이 허벅지 근육에서부터 이 복부 근육, 이 가슴 근육까지 짧아지기 때문에 허리에 또 취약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허벅지 근육을 한번 이렇게 늘려서 이완시켜주는 겁니다.
음, 음,
찌그러진 깡통의 한 부분을 펴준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음.
후 내쉽니다. 허리 늘어날게요. 후.
자, 반대쪽도 저에게 주실게요. 자, 무릎에 툭 힘 빼시고요. 호흡하시겠습니다. 후.
되게 유연하시네요. <laughs> 이 정도면 일반인보다 더 유연하신 것 같은데요?
매일매일 푸시니까 더 유연해지셨어요. 맞습니다. 지금 다리 길이도 잘 조절해놨어요. 자, 이제 어깨로 갈 건데요. <laughs> 안 아픈 쪽 먼저.
여긴 어깨뼈 풀어주는 거죠?
네, 날개뼈 이 안쪽을 비벼서 늘려주는 겁니다. 왜냐면 오래 앉아있다 보면 늑간과 이 날개뼈 사이가 많이 굳어질 수 있거든요.
선생님, 이 정도면은 강도를 1부터 10까지 중에 몇 정도 하시는 건가요?
네. 지금 그래도 한 5 정도 하죠. 팔꿈치를 또 날카롭게 좀 갈고 해드려야 되는데요. 이따가 또 안 아프게만 하진 않습니다. 네.
저쪽은 진짜 많이 안 좋아서
<laughs>
네.
생각만 해도 아파요.
이제 안 오시는 거 아닌가요?
네.
<laughs>
이렇게 하시고, 네, 됐습니다. 날개뼈 힘 빼보실까요? 잠깐만요. 아직 덜 힘 빼셨어요. 후, 호흡합니다. 후.
날개뼈를 이렇게 당겨주나 보네요.
네, 맞습니다. 굳어져 있을 수 있다 했잖아요. 많이 앉아서 일하시면 오랫동안 등이 굽어져 있었기 때문에 늑간과 이 날개뼈 사이가 많이 굳어져 있을 수 있어요.
와, 진짜 시원하겠네요.
네, 여기를 늘려줘서 견갑의 움직임을 활성화시켜주는 겁니다. 아, 그대로 힘 빼시고요. 자, 이제 반대쪽.
이걸로 때리시는 거 아니죠?
<laughs> 네, 근육이 많을 때 이런 도구를 사용하거든요. 우리 형님이 이 만세 자세가 안 돼요. 오, 그래도 많이, 지금 어떠세요? 많이 땡기시죠?
아, 네, 괜찮아요.
괜찮으세요? 아, 어떻게 하냐면 밉니다. 이 안쪽을 아까 이 팔꿈치를 이렇게 비볐잖아요.
네.
그 부분을 밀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렇게도 안 되셨어요. 올리는 것 자체가 너무 불편하셨기 때문에 날개뼈도 많이 뜨고 이것 자체를 못했어요. 이 상태에서 지금 어깨가 많이 떠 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만세하는 것 자체가 기적이십니다. 처음에 우리 PD님이 보셨어야 되는데
이건 좀 아프신가요? 어떠신가요?
이거는 그래도 괜찮아요.
여기 멍드셨네요.
아, 예, 예.
저 때문에 먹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저 때문에 먹는 거
아픈 부분을 이렇게 하나하나 떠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저항이 있거든요. 바깥쪽은 이제 삼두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쪽이 좀 당기신대요. 삼각근이랑 이제 후면 삼각근 이렇게 풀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삼두 라인.
아, 이렇게 눌러줄수록 통증이 조금씩 감소하는 건가요?
네네. 조금씩 조금씩 스스로 이제 가만히 대고 있으면 근육이 자기 스스로를 풀거든요. 그럼 통증이 조금씩 가라앉아요.
매일 이렇게 스스로 다나손으로 풀어주시는 건가요?
아, 예.
이거를 이제 스스로 하는데, 스스로 할 때는 이 앞면 같은 데는 제대로 못 풀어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떠세요? 아까보다? 괜찮죠? 네. 어깨 툭 힘 빼실게요. 여기가 바닥에 닿아야 되는데 안 됩니다. 날개뼈 움직임도 거의 없죠? 날개뼈 힘 빼세요. 그렇죠. 이 날개뼈 움직임을 좀 만들어 줄 거예요.
음,
이럴 때는 이제 근육이 움직임이 익숙해지도록 좀 몇 번 반복을 해줘야 됩니다. 많이 사용 안 된 근육이 이제 활성화 되려면 어느 정도 이제 움직여줘야 그 부분을 인지할 거 아니에요. 자, 날개뼈 힘 빼보실까요? 그렇죠. 잡혔어요. 후. 자, 아까보다 내려가요. 후. 이제 팔 아랫면이 바닥에 닿았습니다. 자, 힘 빼시고.
음.
통증이 최고가 100이라면 15 정도입니다. 몇 번 더 반복할게요. 자, 그래도 확실히 떨어지는 속도가 빠르네요.
원장님은 이렇게 풀릴 때까지 계속 해주시는 건가요?
맞습니다. 지금 제한이 있잖아요. 그냥 넘어가서 이제 루틴대로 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면 여기를 해결을 못합니다. 진도를 많이 못 나간다 할지라도 이전 진도를 빼고 나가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
아픈 부위를 좀 중점적으로 풀어주고 시작하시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아까 처음에도 이 팔이 바닥에 안 닿았잖아요. 너무 아파하셔서. 근데 이제는 통증이 한 15 정도로 줄어들면서 그 다음에 이제 팔뚝이 바닥에 완전히 닿잖아요.
음,
아픔을 어느 정도 이제 다운시켜 놓고 가동 범위를 그만큼 또 많이 늘려놓고 그 다음 진도로 넘어가. 지금 통증 어떠세요? 아까랑 다르잖아요. 맞죠? 아까는 통증이 없어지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렸잖아요. 근데 지금은 짧아지죠, 점점.
음. 결국 이렇게 통증 체크를 해주면서 괜찮아질 때까지 계속 해주시는 거네요?
네. 네, 그러니까 수기 스트레칭의 목표는 뭐냐면 우리 고객님들로 하여금 관리하기 쉬운 몸으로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뭐 완전히 뭐 다 불편함을 해소시켜 드리고 다 낫게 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것도 당연히 뭐 숫자로 따라오겠지만은 관리하기 쉬운 몸으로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아까처럼 통증이 처음에 100을 가지고 있었던 아픔을 고치려면 뭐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걸렸는데 나중에는 이제 몸이 부드러워지고 탄력 있게 바뀌면 관리하기 쉬운 몸이 되어지면 한 달까지 걸리지가 않아요. 그냥 몇 번 이제 관리를 받으면 다시 몸이 풀리는 거죠.
음. 이렇게 해주시고 나서는 힘드시지 않으신가요?
아, 당연히 저도 에너지를 많이 쓰는데요. 근데 이제 하고 나서 회원님들이 좋아진 걸 보잖아요. 그럼 굉장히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거기서 좀 다시 활력을 얻는 것 같아요.
음,
날개뼈가 아까보다 많이 내려가죠. 피디님 보이시나요? 또 날개뼈가 아까 거의 안 움직였잖아요. 지금 이제 뜨면서 아래로 많이 내려가잖아요.
음. 어, 그러네요.
후, 그러면서 동시에 팔의 가동 범위가 같이 가죠. 오케이, 완전 내렸습니다. 자, 지금 통증 어떠셨어요?
네, 괜찮아요.
가만히 계시고 머리만 열어 어깨 툭 힘 뺍니다. 자, 만세 보실까요? 지금 뜨죠?
오,
이거를 덜 뜨게 만들어 드려야 돼요. 전거근이랑 연결되어 있는 또 <laughs> 이 겨드랑이 안쪽 부분을 당기는 느낌과 누르는 느낌만 좀 남을 때까지만 운동 들어갈게요.
아, 아우,
자, 호흡하세요.
<laughs> 상당히 고통스러워 보이시네요.
아, 적응이 안 돼요, 이거.
견갑하근.
아,
자, 여기는 어떠세요? 통증이 있나요? 몇 정도 되실까요? 20 정도. 바닥에 쓸면서 그렇죠. 최대한 투구 자세. 귀까지 갔어요.
어후,
여섯, 네 번 더 갑니다.
어후, 아,
마지막입니다. 오케이. 자, 호흡합니다.
원장님 완전 스파르타식이네요.
아, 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이제 합의하에 <laughs> 하는 것은 없습니다. 합의 안 하고 하는 건 없습니다. 우리 회원님이 이제 몸이 이제 회복하는 게 우선시야 하셔서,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는 것도 억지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만큼 또 풀리니까 이게
예, 맞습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합의가 안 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손으로 좀 비비셨죠, 집에서?
예.
잘하셨습니다. 여기를 풀면 오십견 있는 분들 많이 좋아집니다.
오십견이 어르신들 걸리는 그런 거 맞으시죠?
네, 근데 뭐 요즘에 어르신들 뿐만 아니라 젊은 분들도 최대한 20대에서부터 오십견 걸린 분도 봤어요.
그것 때문이죠?
그리고 여기가 신기한 게 뭐냐면 어깨가 안 좋은 쪽 있죠?
음,
그쪽으로 통증이 많이 발생합니다. 자, 다시 한번 올려보실까요? 어떠세요, 가동범위? 더 가네요, 아까보다.
오,
좀 더 부드러워졌어요.
맞죠?
네.
양쪽도 만세해 보실까요? 거의 비슷하죠?
오, 오, 신기하다.
아까랑 다르죠?
팔이 거의 맞춰졌네요.
이제 네, 거의 아직 조금 차이 있는데 해결해 나갈 겁니다.
아,
<laughs>
아,
네, 호흡하세요. 머리 뒤에 깍지 끼시고 다리 펴시고 고개 숙이시고 깍지 풀지 마세요. 날개 빼는 힘 뺍니다. 그렇죠.
받으시니까 어떠신가요?
아파요.
<laughs>
네, 아까 처음에가
처음에 이 정도까지밖에 옆으로 안 갔다가
네, 그 다음에 이제 더 가죠. 더 가죠. 이 몇 도 차이가 엄청난 거. 네, 수술하셨기 때문에 이거 되는 것 자체가 기적이신 거예요.
신기하네요.
네.
받아보시니까 어떠신가요?
일단은 선생님이 너무 열정적으로 해주셔가지고 막 숨소리가 막 들리니까 <laughs> 선생님이 힘들어 하시니까 근데 감사하죠.
맨 처음에 받았을 때랑 지금 상태랑 비교를 해봤을 때 솔직히 어떤가요?
네. 확실히 몸은 당연히 전체적으로 많이 좋아졌고요. 그러니까 어깨가 한쪽이 안 좋아서 했지만 어쨌든 이게 다 연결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저기가 다 신기하게 풀어져서 부드러운 느낌이 있어요. 다 부드러운 거예요, 전신이. 그리고 처음에 좀 신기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거울을 봤을 때 물론 이제 선생님이 해주시는 것 플러스 저도 노력을 많이 했지만 거울을 보면 거북목도 심하고 어깨가 약간 말리고 이런 게 보였거든요, 체형이. 근데 그 부분이 좀 들어가 있고 승모 같은데 이제 사무직이다 보니까 매번 딱딱하고 뭉쳐있고 그랬는데 약간 두부처럼 <laughs> 좀 말랑말랑해진 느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몸이 좀 가볍고 네, 그렇습니다.
밸런스 엘 스트레칭!
화이팅!
화이팅!